올해 4월부터 유니클로 공식 인스타그램에 최애의 아이 콜라보 티셔츠에 대한 정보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 글을 보자마자 책갈피를 해두고 한국에 출시될 때까지 엄청 기다렸는데 언제쯤 출시하나, 우리나라에 출시하긴 하는 건가? 하던 때 드디어 최애의 아이 유니클로 콜라보 티셔츠 판매날이 발표가 됐어요. 7월 5일 금요일 바로 오늘부터 온 오프라인에서 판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콜라보 제품은 아무래도 여름이라서 그런지 전부 반팔로 출시가 되는데 성인용이랑 아동용으로 구분돼서 판매가 돼요. 간단하게 출시 라인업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성인용입니다. 성인용 같은 경우는 X small부터 4X라지까지 엄청 다양한 사이즈로 출시가 되는데 가격은 모두 19,900원으로 동일한 가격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성인용 티셔츠들은 아동용 티셔츠보다 좀 포스터 이미지를 대충 붙여넣기 한 듯한 느낌이 들어서 많이 아쉽더라고요. 티셔츠랑 좀 더 자연스럽게 이미지가 연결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약간 포스터 같은 거 이미지 띡 붙여놓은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아쉬운 느낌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아동용인데 아동용 사이즈 같은 경우는 100부터 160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사이즈는 아마 그 키를 기준으로 측정을 한 것 같아요. 가격 같은 경우는 12,900원으로 4종 다 동일한 가격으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성인용 티셔츠에 있는 똑같은 디자인의 티셔츠가 있는데 같은 이미지지만 색깔이나 로고에 좀 미세한 차이가 있더라고요. 대표적으로는 요거와 요거 이렇게 다릅니다. 그 외에 다른 애들은 개인적으로 성인용보다는 디자인이 더 괜찮다고 느꼈어요. 유니클로에는 픽업 서비스라는 서비스가 있어요. 그래서 어플로 미리 주문을 하면은 매장에서 바로 픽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인데 저는 혹시나 품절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늘 오전에 <laughs> 눈 뜨자마자 유니클로 어플로 픽업 서비스로 그냥 주문을 해버렸어요. 한 가지 꿀팁을 드리면 온라인 스토어로 첫 구매 시에는 웰컴 쿠폰을 주는데 그걸로 5,000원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니클로 어플로 5,000원 할인 쿠폰을 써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플로 주문을 다 끝내자마자 아침부터 용산 아이파크몰로 가가지고 거기에 있는 유니클로로 오픈런하고 왔습니다. 층에 들어오자마자 정말 놀랬던 게 한쪽이 완전 최애의 아이로 도배가 되어 있더라고요. 아이를 기준으로 왼쪽이 아동용 티셔츠, 오른쪽이 성인용 티셔츠가 있었어요. 먼저 성인용 티셔츠 존인데 재고는 픽업 서비스 신청한 게 아까울 정도로 굉장히 넉넉했어요. 오른쪽 티셔츠는 사진에선 흰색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완전 하늘색 티셔츠인 거예요. 가까이서 한번 찍어본 모습이고요. 다음은 아동용 티셔츠를 보러 갔어요. 전체적으로 성인용 티셔츠보다는 밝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마네킹처럼 핑크 바지에 매칭하니까 엄청 귀엽죠? 픽업 서비스로 티셔츠는 신청해놨지만 주문한 티셔츠가 모두 아동용 라인이라서 사이즈가 맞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픽업 전에 한번 입어보러 갔어요. 먼저 이 티셔츠는 입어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성인용보다 아동용이 컬러가 있는 버전이라서 더 예쁘더라고요. 비코마치 티는 입어보고 괜찮으면 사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너무 화려한 디자인이다 보니까 제 나이에 비해 너무 어울리지 않는 느낌이라서 구매를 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티셔츠인데 사진이나 실물이나 똑같이 예뻤어요. 미리 주문해둔 티셔츠를 받기 위해서 픽업 카운터로 이동을 했고요. 매장 카운터 쪽에도 최애의 아이 콜라보 영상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다 감상하고 카운터로 이동해서 픽업을 받았습니다.
두 장 맞으시죠? 네. 픽업 상품 같은 경우 교환이나 환불하실 때는 어플에서 직접 신청하셔야 되고요.
구매 완료! 구매한 옷을 한번 꺼내보면 픽업 서비스로 주문하면 봉투 앞에 총 구매 수량이랑 주문번호, 주문 일자랑 고객 정보가 이렇게 붙어있어요. 구매 명세서도 들어있네요. 오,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먼저 검은색 티셔츠는 성인용이랑 아동용 중에 뭘 살지 엄청 고민을 했는데 프린팅이 이렇게 컬러로 화려하게 되어 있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아동용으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 프린팅은 이렇게 앞면에 있고요. 만약에 저는 프린팅이 앞면이 아니라 뒷면에 프린팅이 되어 있었으면 성인용으로 구매를 해서 엑스라지 사이즈를 사가지고 박시하게 입고 다녔을 것 같아요. 와, 여기 토끼 로고랑 OSHINOKO라고 적힌 부분도 너무 귀여워요. 와, 진짜 예쁘다. 그리고 여기 태그에도 OSHINOKO 이렇게 되어 있는데 태그까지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다음은 핑크색 티셔츠인데 와, 이거는 처음에 콜라보 소식 떴을 때부터 이 그래픽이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사고 싶었어서 저랑 어울리든 안 어울리든 일단 그냥 무지성 구매했어요. 그냥 예쁘니까. <laughs> 제일 좋아하는 뒷 프린팅 티셔츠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그냥 아이가 예뻐요. 예쁜 걸로 끝났어요, 이 티셔츠는. 평소에 입고 다니기 좀 어려울 것 같으신 분들은 자운용으로도 사서 입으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앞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아이의 복장이 가운데에 그려져 있는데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최애의 아이랑 유니클로 콜라보는 진짜 생각도 못했었는데 이렇게 티셔츠 구매까지 성공을 해서 너무 행복합니다. 유니클로 일 너무 잘한다. 영상이 구매 생각이 있으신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